이건 정말 맛있어요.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맛이었다. 어려서 어머니를 여인 뒤 좁은 방에서 언젠가 왕자님이 구해주러 오지 않을까 하고 바랬었다. 그때 날 구해준 건 언니였지만 이제야 내겐 이 단도 한 자루면 충분하다. 임무에 여럿이 몰려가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. 흐르는 물처럼 지시를 받겠다. 언니와 어머니의 복수를 위해서라면 어떤 대가라도 치를 거다. 아무리 주공이라도 나를 방해한다면 용서치 않겠다. 이 몸이 본디 공주였다고 얕봤다간 짜릿한 맛을 보게 될 거다. <laughs> 주공께선 저의 왕자님이셔요. 쿠노이치 제로, 임무에 나서겠다. 순식간에 끝내겠다. 나에게 주는 건가? 고맙다. 고작 그 정도 적에게 당해서야 어떻게 복수를... 이렇게 끝나는 건 싫어. 실수한 건가? 어찌 감히... 무라사키류 오이!